자, 도함수는 어, 미분계수를 구할 수 있는 함수인 거야. 그지? 미분계수를 구할 수 있는 함수인 건데 도함수를 계산을 하려면 우선 미분계수를 할 수 있어야지. 우리가 이 차 함수를 하려면 이 차 방정식을 알아야 하듯이, 그렇지 않니? 일 차 함수를 하려면 일 차 방정식은 알아야 되잖아. 우리가 지수 함수를 하려면 지수가 뭔지는 알아야 되듯이, 자, 여기서 도함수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면 도함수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면 먼저 미분계수에 대해서는 알고 있어야 돼. 자, 미분계수를 살펴보면요. 잠깐만. X는 a에서의 미분계수는 x는 a에서의 미분계수는 f'-a라고 나타냈었고, 자, x는 a에서의 순간 변화율, x는 a에서의 평균 변화율의 극한, x는 a에서의 한 점을 지나는 접선의 기울기 등등등에 대해서 알고 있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그 미분계수를 계산하는 공식으로 지금 요 방법으로 오른쪽에 있는 요 두 가지에 대한 내용으로서 문제를 연습을 했었어. 그치? 요 내용을 알고 있다는 전제 하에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치? 자, 얘를 볼 텐데요. 자, 우리가 보면 요 내용을 보자면 극한, 그러니까 미분계수를 계산하는 미분계수를 계산하는 정의에는 두 가지의 식이 있었어. 하나는 하나는 h 하나는 x가 a로 가는 거, 하나는 h가 영으로 가는 거라고 해서 지난번에 설명을 할 때, 자, a에서의 순간 변화율을 계산하기 위해서 a 옆에 있는 x를 데려오는 거지. A 옆에 있는 x를 데리고 와서 a로 가까이 보내는 요 첫 번째 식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a에 대한 순간 변화를 계산하기 위해서 a 옆에 있는 h만큼 떨어진 a 더하기 h를 데려오는 극한이 있었지. 그래서 평균 변화율의 극한을 계산해 주는 게 있었지. 그런데 내가 지난 시간에 살짝 얘기를 했었어. 도함수의 정의를 할 때 우리가 뭘 사용할 거냐면 얘를 사용할 거야. 그러니까 얘를 잘 알아도 요 h를 사용할 거야 라는 얘기를 했었어. 그치? 자, 요걸 미분계수를 계산할 때도 도함수를 계산할 때도 요걸 많이 사용하게 될 거야. 그러면 먼저 도함수를 계산하기에 앞서서 미분계수를 할 수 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 자, 미분계수를 계산을 잘 할 수 있다면 이 부분은 상당히 빨리 듣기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함수, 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이라는 함수가 있어. 거기에 대해서 에프 일과 에프 이를 계산하고 싶어. 그러면 이제부터 계산에 들어가야지. 어, 에프의 일을 계산하려면 얘는 일에서의 미분계수니까 h가 영으로 갈 때 f에 일에서 h만큼 떨어진 거지. 이렇게 요것의 극한을 계산해주면 되겠네 라고 계산을 하셔야 되고요. 자, 에프의 이를 계산하려면, 자, 에프의 이를 계산하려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번에는 이에서 h만큼 떨어진 애를 이로 데려오면 되겠죠. 얘를 계산해야 돼. 자, 에프 삼을 계산한다면 물어보진 않았지만 에프 삼을 계산할 때면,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땐 안 변하지. h분의도 안 변하지. f에 여기가 몇 더하기 h가 되겠니? 일일 때 일 더하기 h, 이일 때 이 더하기 h, 삼일 때는 그렇지. 삼 더하기 h 빼기 일, 이, 여기도 이렇게 삼으로 바뀌겠지. 이런 식으로 모든 함수의 도함수를 계산하는 방법은 같은 방법을 반복하겠지. 그치? 그래서 나는 여기 두 번째 것만 계산을 해보려고 해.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야. h가 영으로 갈 때. 자, h의 이 더하기 h, 아, f의 이 더하기 이 더하기 h를 계산해야 되잖아. 근데 에프엑스가 뭐라 그랬냐면 x제곱이라고 했지. 그러면 x 자리에 이 더하기 h가 들어갔으니까 얘는 이 더하기 h의 제곱이 될 거고 얘는 이의 제곱이 되겠죠? h분의. 이제 극한을 계산하는 걸로 식이 바뀌었네. 극한을 계산하면 되겠네. 자, 얘는 완전 제곱식이니까 완전 제곱식을 정, 완전 제곱식 정리하게 되면 이의 제곱 더하기 두 배의 이에이치는 사에이치 더하기 h의 제곱 빼기 이의 제곱은 사니까 사가 없어지겠네. 그 다음에 여기 h로 묶을 수 있겠죠. 그래야지 h랑 약분이 되잖아. 그치? 암산해도 되겠지? h로 묶으면 사 더하기 h가 돼서 h로 약분이 되겠죠. 영분의 영꼴의 극한. 그러면 뭐가 남냐면, 잠깐만. 그러면 뭐가 남냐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가 영으로 갈 때 사 더하기 h만 남게 되고 h가 영으로 가니까, h가 영으로 가니까 얘는 사라는 극한을 갖게 되는구나. 아, 그러니까 여기서 f'의 이는 사구나 라고 미분계수를 계산을 했었지. 이게 바로 미분계수의 정의를 가지고 계산을 하는 방법이죠. 그치? 자, 밑에 거 만약에 삼을 한번 볼게. 삼을 한번 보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똑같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똑같죠? 얘가 이 더하기 h가 아니라 삼으로 바뀌었으니까 여기는 삼 더하기 h의 제곱이 되고 삼의 제곱이 되겠지? 그럼 완전 제곱하는 과정에서 삼의 제곱 더하기 육 에이치 더하기 h의 제곱 빼기 구가 돼서 여기 사가 사라졌듯이 구도 사라지게 될 거고, 여기서 h가 약분됐듯이 h가 또 약분이 되고 나면 뭐가 남냐 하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얘는 육 더하기 h가 남겠네. 육 더하기 h. 그래서 h를 영으로 보내면 육이 되겠구나. f' 사, f' 오, f' 육 다 똑같지? 느낌이 좀 오니? 느낌이 좀 오니? 자, x가 일일 때의 미분계수, 이일 때의 미분계수, 삼일 때의 미분계수를 전부 다 계산하지 않고, 전부 다 계산하지 않고 여기서 함수라는 개념을 갖고 왔다는 건 더 이상 여기 들어가는, 지금 여기 들어가는 얘들아, 여기에 들어가는 일이나 이나 삼은 큰 의미가 없다는 거야. 일로 바뀌던 이로 바뀌던 삼으로 바뀌던 사로 바뀌던 오로 바뀌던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룰을 사용해서 미분계산, 어, 미분계수를 계산하고 있기 때문에 그 똑같은 규칙을 함수로 정해주면 우리가 한 번만 계산을 하면 나머지는 대입을 해서 구할 수 있는 쉬운 함수를 찾을 수 있겠구나. 그리고 그 함수가 바로 무슨 함수다? 그 함수가 바로 도함수가 되는 거야. 그치? 자, 미분계수를 계산을 매번 하는 것보다 도함수를 한 번 계산하는 게 더 좋기 때문에 함수 중에서 어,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도함수는 대부분 좋아해. 그러니까 삼각을, 그러니까 삼각비를 배우고 삼각함수가 가면 어려워지고 이 차 방정식에서 이 차 함수가 넘어가면 어려워지잖아. 그런데 얘는 도함수를 배움으로써 미분계수가 쉬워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 자, 해볼게. 자, 여기가 일이 됐던 이가 됐던 삼이 됐던 큰 의미가 없겠구나. 그래서 우리가 걔를 f' x라고 놓고 계산을 해보면 어떨까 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방법은 똑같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얘가 일 더하기 h, 이 더하기 h, 삼 더하기 h가 아니라 x로 바뀌었으니까 일이 됐던 이가 됐던 삼이 됐던 x 더하기 h가 될 거고 여기는 x가 되겠구나. 그래서 얘는 h분의. 자, 방법을 반복하는 거죠. 자, h가 영으로 갈 때 얘는 h분의 x 더하기 h니까 x 더하기 h의 제곱이 될 거고 얘는 얘는 x의 제곱이 되겠구나. 이렇게 x의 제곱이 될 거고, 완전 제곱식 하게 되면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에이치가 되겠지. 이엑스에이치가 될 거고 더하기 h의 제곱이 돼서 여기서 사가 없어지고 구가 없어졌던 것처럼 x제곱도 똑같이 없어지게 되겠고, 그치? 그 다음에 h가 약분됐던 것처럼 여기 있는 식을 h로 묶게 되면 이엑스 더하기 h가 돼서 x, h가 또 약분이 되는 건 똑같은 방법일 거고, 자, 이제 극한을 계산해 주게 되면 x가 h가 영으로 갈 때, limit x가 <laughs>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얘는 뭐만 남냐면 이엑스 더하기 h가 남게 되어서, 그래서 h를 영으로 집어넣으면 얘는 이엑스가 되겠구나 라고 한 번에 계산을 하게 되면 우리가 뭘 계산한 거냐면 f'의 x가 이엑스라는 걸 계산하고 났더니 만약에 f'에 이를 물었다면 요 x에다가 이만 집어넣으면 사가 한 번에 나오고, f'에 삼을 물었다면 x에다 삼을 집어넣으면 육이 한 번에 나오고, f'에 십을 물었다면 이십이 한 번에 나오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요 fx, 어떤 에프엑스냐 하면 에프엑스는 x의 제곱이란 함수에 대한 에프엑스는 x제곱이란 함수에 대한 도함수를 계산해 놨으니까 요 함수에 대한 미분계수는 이 도함수를 통해서 쉽게 바로바로 계산할 수 있다는 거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니? 그래서 도함수는 미분계수를 쉽게 계산할 수 있는, 쉽고 빠르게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에프엑스는 x제곱에 대한 도함수를 계산해 봤으니까 이번에는 도함수의 정의를 다시 한번 교과서에서 살펴볼게. 자, 육십일 쪽의 내용입니다. 자, 육십일 쪽의 내용을 같이 한번 볼 텐데 내용을 좀 보자면, 자, 함수 에프엑스에서 실수 a의 값에 따라서 f'a, 그러니까 x값이 하나 정해지면 그때 미분 계수도 오직 하나씩 정해지겠지. 그래서 그걸 대응하는 함수를 바로 도함수라고 하고 그 함수를 y는 f'x라고 하겠다는 얘기야. 자, 일반적으로 함수 에프엑스가 정의역에 속하는 모든 x에서 우선 미분이 가능해야겠지. 미분이 불가능하다면 함수값이 안 나올 테니까 미분 가능할 때 그 각 x에 대응하는 미분계수도 하나씩 대응하기 때문에 걔도 또 새로운 함수가 될 수 있다는 거지. 그때 함수를 무슨 함수라고 하냐면 그때 함수를 도함수라고 한다고 하고, 자, 우리가 미분계수를 f'a라고 나타냈던 걸 그대로 가지고 와서 도함수는 f'x로 나타내. 우리가 함수를 나타낼 때 y는 에프엑스라고 나타내니까 도함수를 f'x라고 나타내듯이 y를 가지고 y'이라고 놔둬도 얘도 역시 같은 거겠지. 자, 요 두 가지 표현을 많이 쓸 거고요. 옆에 나와 있는 지금 dy dx, ddx 에프엑스라는 요 표현이 있는데 요 표현은 어떤 뜻이냐면 요 표현은 어떤 뜻이냐면 똑같이 지금 y를 x에 대해서 미분한다는 뜻이야. Y를 x에 대해서, 얘는 에프엑스를 x에 대해서 미분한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오른쪽에는 요거는 f'x를 나타내는 거지. f'x를. 그 다음에 왼쪽에는 이거는 y를 미분한다고 해서 y'을 나타내는 거나 마찬가지야. 근데 요 dy dx나 ddx 이거는 어 이렇게 분수처럼 표현하고 있지만 나눈다는 표현은 아니고 기호의 의미가 있어. 기호의 의미가. 근데 우리가 미분을 할 때는 요 기호를 많이 쓰지 않지만 요 기호는 어디에서 많이 쓰이냐 하면 미분이 끝나면 우리가 적분을 배우게 될 거잖아. 그 적분에서는 반드시 요 기호를 써서 나타낼 거니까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용어에 대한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
자, 이제 도함수를 했으니까 도함수를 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여기 공간이 좀 있으니까 여기다 좀 적어 놓도록 할게. 자, 도함수를 정의하려면 미분계수를 알아야 된다고 했지? 자, x는 a에서의 미분계수가 f prime a가 바로 x는 a에서의 미분계수지. 꼭 a가 아니어도 되고 우리 숫자를 하나 해볼까? f prime 만약에 삼이라고 해보자. 그럼 x는 삼에서의 미분계수는 어떻게 계산했었냐 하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f에 삼에서 h만큼 떨어져 있는 걸 가져온다고 했었지? 빼기 f의 삼으로 정의를 했잖아. 이렇게 정의를 했잖아. 근데 미분, 자, 이거 잠깐만 다시 한번 할게. 자, 이렇게 정의를 했잖아. 근데 도함수는 뭐였냐 하면 도함수는 삼에서가 아니라 뭐에서? x에서의 미분을, x에서의 미분계수, x, x에서의 미분계수를 계산해서 도함수를 한 번에 계산해서 삼을 대입하는 걸로 푸는 거였지? 그러니까 자, 도함수는 f prime x가 된 거지. x가 여기는 삼이 x로 바뀐 거지. 그럼 똑같아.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x에서의 미분계수니까 x에서 h만큼 떨어지네. 지금 빼기 f의 x 요렇게 정의를 하겠다는 거야. 이게 바로 뭐다? 이게 바로 도함수의 정의가 되는 거고요. 우리가 아는 방법대로 보자면 삼에서의 미분계수는 삼 더하기 h, f의 삼을 뺐다면 요 삼 자리에 x가 들어갔으니까 똑같이 요렇게 삼 자리에 x로만 바뀌면 되는 거지. 근데 얘를 했을 때 좋은 점이 뭐라고 했었냐면 얘를 이용해서, 자, 이게 바로 도함수의 정의인데 얘를 이용해서 도함수를 계산하게 되면 우리가 미분계수를 매번 계산할 필요가 없이 미분계수를 계, 뭐야, 계산할 필요가 있, 필요가 없이 자, 도함수인 y equal f prime x를 계산한 다음에 요 x 자리에다가 삼을 넣어주게 되면 f prime 삼에서의 미분계수, 요 x 자리에다가 오를 넣어주게 되면 오에서의 미분계수. 그러니까 미분계수를 더 쉽고 빠르고 간편하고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된다고 했었어. 이게 도함수의 정의니까 이 내용을 적어두시고요. 지금 여기선 델타 x를 쓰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여기선 지금 델타 x를 쓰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h를 더 많이 써. 그래서 지난 시간까지 요 h로 하는 요 모양을 익숙해 하라고 요 모양에 대한 공부를 문제를 많이 풀었었고 그 내용이 지금 여기 있죠. 우리가 델타 x 대신에 h를 사용한 요 내용에 대해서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눈에 아주 익숙하게 알아두셔야 돼요. 자, 뒷장으로 넘어가자면 뒷장에는 또 당연한 얘기가 조금 더 나와. 자, 함수 에프엑스에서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를 구한다는 것을 우리는 에프엑스, 자, 에프엑스를 x에 대해서 미분한다라고 하고 이걸 기호로 나타낸 게 바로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x에 대해서 미분한다 요런 표현인 거야. 이때 쓰는 게 디디와이야. 그리고 그 미분하는 방법, 미분하는 계산법을 뭐라고 부른다? 미분법이라고 부르는 거지. 미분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지. 이 미분법에서 우리가 이 미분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될 텐데 미분을 하는 방법이 요 미분 계수를 계산하는 요 위에서 했던 요 정의를 이용한 방법 말고 또 다른 미분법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미분계수, 지금 여기 도함수를 계산하게 되면 이 도함수식에 x는 a를 집어넣으면 a에서의 미분계수를 쉽게 구할 수 있다는 내용이 여기 추가로 더 내용이 있네. 자, 밑에 예제를 보겠습니다. 자, 예제 일 번은 도함수를 구하시오 했어. 도함수를 구하라고 했고, 우리가 지금 한 대로 h가 영으로 갈 때, h가 영으로 갈 때 x에서의 미분계수를 계산하는 거니까 x 더하기 h, 에프엑스에서 식을 정리하면서 계산을 하면 f'x가 나왔었지. 자, 요걸로 보시고요. 나는 문제 일 번에서 문제를 하나 더 풀어줄게. 자, 문제 일 번에서 일 번이, 일 번을 한번 풀어볼까? 일 번? 자, 일 번을 풀어보면 도함수를 구하라고 했어. 자, 도함수는 뭐냐 하면 f'x를 계산하라는 거지. 요걸 계산을 하라는 거야. 이걸 도함수를 구하라는 거지. 그러면 도함수의 정의를 계산을 해야지. 아직은 우리가 미분법을 모르니까 정의를 이용할 수밖에 없어. 자, 일 번입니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지금 x에서의 미분계수가 되는 거니까 x 더하기 h 마이너스 f의 x 이렇게 요걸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여기다 대입만 하면 돼. 자, 여기다가 대입을 할 건데 식을 보니까 식을 보니까 에프엑스가 이엑스래. 그러면 이 첫 번째, 자, 얘랑 비교를 하면 x 자리에 x 더하기 h가 들어간 거잖아. x 더하기 h가 들어갔으니까 모양이 이렇게 바뀌겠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x 더하기 h니까 이엑스 더하기 h로 이렇게 바뀌겠죠. 빼기 에프엑스는 이엑스가 되겠지. 이렇게. 자, 위에 있는 식을 정리해 볼게. 위에 있는 식을 정리하면 이엑스 더하기 이에이치겠지. 이로 분배를 하, 하면 그러면 이엑스 빼기 이엑스는 사라지게 될 거고요. 얘는 뭐만 남냐 하면 이에이치만 남게 되지. 그래서 h가 뭐가 되니? h가 약분이 되겠죠. 얘는 영분의 영꼴의 극한이기 때문에 반드시 약분이 되게끔 나올 거야. 그럼 뭐만 남냐 하면 이만 남는 거지. 되겠니? 그래서 지금 f'x는 그냥 이가 된다는 뜻이지. 자, 일 번에 f'x를 계산했더니 얘는 이가 된대. 여기서 잠깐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요걸 좀 봐봐. 어, 선생님 f'x를 계산했더니 이래. 그러면 f' 삼을 계산하면 걔도 그냥 이인 거지. f' 오를 계산해도 그냥 걔는 이인 거지. 무슨 말인지 되겠니? f'x가 이라는 상수함수로 나왔다는 뜻이지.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요 이가 왠지 여기는 이랑 좀 연결이 있을 것 같지. 요 연결성에 대해서 다음 장에 나오니까 연결이 되는 건 맞고. 자, 사 번을 보겠습니다. 자, 이 번이랑 삼 번은 풀어보시고요. 이 차랑 삼 차는 한 번씩 풀어보시고요. 나는 사 번을 좀 봐주려고 그래. 자, 사 번도 똑같이 f'x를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지금 내용이 똑같이. 똑같이 요 식을 이용하실 거죠. 그럼 얘를 복사하기 해서 나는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자, 얘를 그대로 쓸 거고요. 자, 는, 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에프엑스가 뭐냐 하면 에프엑스가 이, 이천삼십이래. <laughs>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이천삼십이란 상수함수라는 거지. 에프엑스가 이천삼십이야. 그러면 f에다가 여기다가 x 더하기 h를 집어넣어도 여전히 이천삼십이겠지. 얘는 이천삼십이란 뜻이니까 이천삼십. 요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이천삼십이란 건 뭐냐면 f의 삼도 이천삼십, 만약에 f의 오도 이천삼십, f의 이엑스도 이천삼십, 다 이천삼십으로 변하지 않는 상수함수잖아. 그러니까 얘도 지금 이천삼십이 될 거고 에프엑스도 이천삼십이 돼서 빼게 되면 뭐가 되냐면 얘는 영이 돼버리지. 그럼 h로 나누나 마나 얘는 그냥 영이 돼버리겠지. 그럼 극한값도 영이 돼버리겠죠. 그치? 자, 사 번에 미분을 해서 사 번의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도함수를 계산을 해봤더니 이번에는 뭐가 나왔냐면 영이 나왔어. 영이. 영이 나왔네. 그치? 미분해서 영이 나왔어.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미분은 순간 변화율이고, 그치? 미분은 접선의 기울기라고 했잖아. 자, 요 사 번의 그래프는 상수함수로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지겠지. 자, 사 번의 기하학적 의미를 좀 살펴볼게. 자, 사 번의 기하학적 의미를 살펴보면 사 번의 에프엑스는 어떤 모양이냐면 자, 어디에 이천삼십에서 이렇게 고정된, 고정된 에프엑스는 이천삼십이라는, 이천삼십이라는 상수함수겠지. 상수함수겠지. 자, 미분은 변화량이라고 했어. 변화량. 그러면 생각해봐봐. 자, x가 만약에 오일 때, x가 오일 때 변화량이 있니 없니? 오에서 만약에 육으로 갔다고 쳐봐. 오에서 육이, 여기가 이천삼십인데 어쨌든 오에서 육까지 갔어. 변화했니 안 했니? 안 변화했지. 오에서 육을 갔을 때 높이가 안 변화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변화량이 없어. 변화량이 없는 변화량이 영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상수함수는 이천삼십이 아니라 만약에 에프엑스가 여기가 오백이 됐더라도 상수함수는 변화가 없기 때문에 미분계수가 영이 되고 도함수가 영이 되겠지. 상수함수는 변함없이 같은 숫자가 쭉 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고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미분법을 할 때 이건 좀 외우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야. 자, 교과서 육십이 쪽에 잠깐 이야기 수학이라는 미분을 둘러싼 논쟁이라는 게 나오는데 조금 관심이 있으면 네이버나 뭐 유튜브나 이런데 어, 미분의 발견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뉴턴과 라이프니츠에 대한 얘기가 나와. 뉴턴과 라이프니츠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어, 뉴턴이랑 라이프니츠는 둘 다 미분을 발견한 거야. 둘 다 미분을 발견했는데 미분을 조금 다른 의미에서 발견했다는 의미에서 서로 누가 먼저냐를 따지고 있긴 한데 누가 먼저냐는 중요하지 않지. 자, 알다시피 뉴턴 같은 경우는 뉴턴 같은 경우는 그 뉴턴의 사과잖아. 뉴턴의 사과. 자, 뉴턴의 사과 같은 경우는 뉴턴은 수학자라고 하기보다는 사실 물리학자지, 물리학자. 그러다 보니까 사과가 움직이는 뭐 중력, 그다음에 움직임. 그러니까 뉴턴은 물리학자이기 때문에 어디에 관심이 많았냐 하면 움직이는 물체에 관심이 많았어. 그러니까 움직이는 속도라던가 가속도라던가 움직임의 방향이라던가 이런 거를 하면서 미분을 발견하게 된 거야, 뉴턴은. 그런데 라이프니츠는 정말 수학자야. 라이프니츠는 수학자야. 이때 라이프니츠는 수학자가 뭘 공부했었냐면 수학에서의 그래프에서의 지금 여기 있지. 곡선 위에서의 한 점에 뭘 연구했냐면 곡선 위 한 점에서의 그렇지, 접선을 연구한 거야. 접선을. 접선을 연구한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접선을 연구하는 과정에서 미분계수를, 미분계수는 접선의 기울기였잖아. 접선을 연구하면서 미분법을 발견했기 때문에 라이프니츠가 발견한 우리는 요 미분을 우리가 하고 있다고 사실 보면 돼. 우리는 라이프니츠가 조금 더 수학적인 발견이기 때문에 그래. 그리고 여기서 하나 꼭 기억해 놔야 될 거는 어, 미분이랑 접선이랑은 뗄래야 뗄 수 있는 관계가 아닌 거지. 그러니까 미분을 하면서 어 미분이 미분계수가 접선의 기울기랑 같구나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접선 처음서부터 미분은 접선의 기울기로부터 시작을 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미분계수는 순간 변화율이면서 바로 접선 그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은 그 점을 지나는 한 점을 지나는 접선의 기울기라는 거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